고요한 밤. 아, 갑자기 노래 부르고 싶어가지고. <laughs> 잠깐만. 에이, 말! 에이! 에이, 아니지, 그는. 에이, 그 상도덕이 없. 말! 상도덕이 없이. 아, 자, 반갑습니다. 버들입니다. 그 저번 시간에 참 고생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생선, 생선, 생선. 오! 생선, 생선. 사람 고기 아니고요. 사람 고기라고 하면은 <laughs> 노란 딱지 바로 붙거든요. 생선, 생선. 부시리, 부시리. 겨울이잖아요. 부시리. 방어는 좀 비싸고. 아! 아! 자, 여기 한번 매달려 보겠습니다. 어디서 나야 되지? 아까 여기서 놓으니까 죽더라고요. 방송 끊겼다 해서 여기서 그냥 나왔거든요. 뭐야, 뒤에. 담배 피고 들어가네요. 배에서 담배 피우면 진짜 맛있거든요. 일단 떨어졌습니다. 왠지 높이가 떨어져야만 될 것 같아서 떨어졌습니다. 더 갔어야 됐나? 어? 아! 저 위로 지나갔어야 됐나? 후회하면 안 되죠. 후회하면 늦습니다. 일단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야, 배탈은 내가 나는데 왜 네가. 아, 저 배고픈 거죠. 배고픈 겁니다, 저거. 그냥 저번 시간에 자, 똥 마렵나 이렇게 했는데 배고픈 거더라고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혹시 아, 쥐고기 먹네요. 아, 지지. 아, 막 그 병균 덩어리인데. 얘 움직이는 거 보면 배고플만 합니다. 근데 계속 점프하고 어디 매달리고 달리고 뒤에 괴물 쫓아오고 그랬거든요, 저번 시간에. 아, 저기 excuse me. 아, 염주, 염주. 놀랄 뻔. <laughs> 자꾸, 아, 저번 시간부터 자꾸 놀랄 뻔하네. 전 놀램 이런 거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요거 밟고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죠? 마무리 나를 방해도 내가 일종 보통을 몇 년도에 떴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올라가면 되겠. 칼 가는 소리 나죠? 아, 근데 어느 순간 이 세이브 포인트가 없어. 세이브 됐죠? 주방인가 봅니다. 주방. 식재료 보관하고 우측에 칼 간 소리 들린 거 보니까 가까이서 들리는데? 또 이상한 아이씨 있습니다.
어디 간대, 어디 간대. 들키면 안 되겠죠. 들키면은 재료 중 일부가 되겠죠. 아, 뒤로 볼 때 지나가야 되는 건가? 달려! 깍! 오, 뭐야? 이 녀석들. 숨을 데가 없습니다. 5분! 5분, 5분입니다. 5분. 아, 근데 5분에는 뜨겁잖아요. 바로 익을 것 같은데. 일단 알았죠. 책상 밑에 싹 들어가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맞죠? 가라, 가라, 가라. 아니, 일로 오면 어떡해. 나 지나가야 된. 뚱뚱한 주방장들은 뭔가 든든하지 않나요? 자신의 맛에 대한 몸으로 입증한 거잖아요. 음식 솜씨에 대한 걸. 이게 타이밍이 있나 봅니다. 또 일정 패턴으로 왔다 갔다 하겠죠. 아저씨 나를 어떻게 봤지? 못 본 건가? 아, 제발. 아, 그렇다! 어? <laughs> 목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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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더러워 보이니까요. 요즘 손 씻기 중요하죠. 청결 이제 코시국이기 때문에 목욕시켜 주려고요. 우비 더럽잖아요. 쥐도 먹고 아까. 왜 일로 오시지? <laughs> 잠깐만요. 아니, 저쪽에 국 보러 가야지. 국 타요 아저씨. 스프 눌러 붙는다고. 뭐야, 뭐야, 뭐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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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뭐 모르겠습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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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갈 데가 없는데. 왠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왼쪽으로 뛰어야겠죠? 나를 봤나? 아, 니는 그 긴팔이가 아니지. 저번 시간엔 긴팔 원숭이 같은 놈이 저 쫓아다녔거든요. 와인인 것처럼, 진로 하우스 와인인 것처럼 이렇게 벽에 딱 보고 가만히 있어줍니다. 가라고! 가 임마! <laughs> 한 병의 와인인 것처럼. 이제 불 붙여주고요. 뭐 공룡 소리가 나냐? <laughs> 못 잡지. 병을요? 아, 그런 방법이. 빡친 거 아닐까요? 큰일 난 것 같은데. 하나 더 잡고. 됐다, 됐다, 됐다. 죽나? 더 빡친 것 같은데요, 저. <laughs> 큰일 난 것 같은데. 아! 나를 발견했는 거겠죠? 왜? 바본가? 이제 귀엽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 슬퍼서 안 됩니다. 아까 한번 목욕했기 때문에 이 겨울철에 잦은 목욕은 피부에 안 좋거든요. 맞죠? 이렇게 이런 건 짚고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 우측으로 좀 가고 위로 올라가고. 아, 됐다, 됐다, 됐다. 왜 커플 변기지? <laughs> 변기가 왜 커플 변기죠? <laughs> 커플이 쓰는 변기인가? 머문 사람은 뒷자리도 아름답거든요. 이렇게 문을 닫아주고. 자, 닫고. 아, 아니겠죠? 고요한 밤. 아, 갑자기 노래 부르고 싶어가지고. 일단 저거 땡겨볼게요. 뭐 모를 땐 그냥 뭐 일단 질러보면 되죠. 야! 어? 어? 똑똑. 또 주방이야? 아, 아까 거기 아닌가요? 데자뷰인가? 맞죠? 아까 여기 고기 썰던데. 어? 내가 뭐 잘못했나? 그 엘리베이터 있잖아요. <laughs> 엘리베이터 탔으면 안 됩니다. 아, 엘리베이터가 아니었구나. 자, 닫아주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되고 왼쪽으로 가랍니다. 여기까지 봤거든요. 왼쪽으로 가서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모를 땐 일단 밑에 숨어야죠. 누가 자고 있네요, 위에. 맞죠? 불 켜도 되나? 실례합니다.
주무세요, 주무세요. 오지 마시고. 아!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빠르지? <laughs> 요리하다가 순식간에 자러 왔네요. 아까 왼쪽으로 가니까 그냥 깼죠, 전마. 맞죠, 맞죠? 뭔가 올라온 거 같죠? 헤헤헤. 아이고, 난리 났다, 아이고. 다 깨어라, 다 깨어라, 그냥. 이걸 뭐, 어떻게 쓸 데가 있나? 아, 죽는 줄 알았네. 얘가 너무 수수깡 몸이라 가지고 뭐 건드리면 죽거든요. 저기 열쇠 있거든요. 여기 열쇠 있죠. 여기 왼쪽에 보이세요? 절로 가야 됩니다. 열쇠 쪽으로. 열쇠 쪽으로 이거 올라갈 필요가 없나? 수수깡입니다. 수수깡. 이렇게 떨어지면 죽거든요. 잠깐 잤다가 그 국 올려놓은 걸 까먹은 거죠. 여러분은 불 쓰실 때 절대 이렇게 자러 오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아, 뭐 디아블로 한 판만 잡고 저 마저 하러 가야지 이러면 다 탑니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 <laughs> 장난치나. 아, 저기 열쇠가 있거든요. 맞죠? 자, 이렇게. 자, 잡고. 아이, 귀엽네. 아, 살짝 놔주고. 점프. 뚱땡이 있는 거 아니야? 잡고 해줍니다. 목이야. 아, 담이 걸려가지고. 놀란 거 아닙니다. 담 걸렸어. 저장됐네요. 아, 다시 가주면 되겠죠. 근데 열쇠를 어디 쓰는 거지? 아, 열쇠 잡고도 수거릴 수 있구나. 나를 봤다는 얘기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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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후휴. 여기겠죠? 열쇠가 관통했는데? 아니, 잠깐만요. 이 열쇠가 목 뚫어. 저기요. 아, 다행이다. <laughs> 아, 의사 불러야 되는 줄 알았네.
소세지 만드는 곳이네요. 네, 호러입니다. 호러. 공포라기보다는 소세지 만드는 기계가 딱 저렇게 생겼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지? 뭔가 머리도 써야 됩니다. 그리고 게임이 소세지를 제가 가동시켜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서 이걸 땡기고 이걸 돌려가지고 소세지를 가동시켜가지고 뭔가를 해야겠죠. 뭐야? 고기 들어갔죠? 그러면 돌립니다. 자꾸. 우측에 소세지 나오죠? 아, fresh meat. 계속 돌립니다. 이거 돌리다 보면은 안 떨어지거든요. 그만 돌려줍니다. 그러면. <laughs> 아, 오케이. 아닌가? 고기 주세요. 고기. 내가 올라가야 되나? 여기 뭔가 맞죠? 하나, 둘, 아짜. 일로 올라가서 올라가겠죠. 가서 고기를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머리로 공부를 했으면 뭐 결과는 똑같았겠죠. 이 머리니까. <laughs> 이 고기를, 이 고기죠, 이거. 이거를 여기 넣습니다. 아! 아! 여기 올려놓고 맞죠? 아, 정말. 근데 저 한 덩어리는 뭐 택도 없을 것 같은데? 더 있나, 고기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간 게 있네요. 맞죠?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저 이런 타이밍 잘 못 맞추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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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맞죠? 아, 진짜 천재인가? 그러진 않겠죠? 이제 요거 말고는 다른 고기 없겠죠? 저렇게 생긴 고기가 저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땡겨가지고. 오케이, 좋아, 좋아. 열심히 갈아줘야죠. 아, 뿌듯해. 약간 좀, 나오는 모양이 좋진 않은데. 끝인가? 야, 이거 두 덩어리가 다야? 아, 살수율 뭐야, 저거. 거의 우럭급 살수율이네요. 딱 봐도 매달리는 거죠, 저기. 매달려갖고 왔다 갔다 해가지고 우측 구멍으로 들어가고. 아, 정말. 제 대한민국에 그 탐정이 합법이 됐거든요. 아, 탐정이 날까? 자, 안 되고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야, 오케이. 오, 맞습니다. 라이터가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쵸? 유퐁을 쓰라니까. 일로 가는 거 맞나? 맞겠죠? 뭐 다른 길이 없습니다. 불빛이 있으니 냉동고인가? 왠지 냉동고처럼 보이죠? 아, 이런 게 있었어?
Hello, motherfucker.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있다고 말을 해줘야지. 아니, 누구 타고 있을 줄은 몰랐네. 땡기고 일로 와야 됩니다. 여기 와서 숨어야 되겠죠? 맞죠? 여기 땡기고 도망쳐! 도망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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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떨어져 있는 거구나. 치즈. 뭐 주머니에 넣냐 그거를. 뭐 하시는데? 어디 가시는데요? 움직여야 되나? 움직여야 될 것 같죠 왠지. 저 필대로 왔습니다 그냥. 아, 문 열어주세요. 막혔잖아. 여기 숨어 있겠습니다 잠깐. 이유. 나가볼게요. 짜잔, 나가면 칼 놔두고 왜 냄새를 맡지? <laughs> 일로 숨으면 안 되나? 어? 열쇠! 열쇠 있죠? 책상 위에. 저는 쥐구멍 같은 데로 숨어가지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열쇠를 먹는 거죠. 오케이, 좋았어. 쥐구멍 있나 확인하고, 쥐구멍 저기 있네요. 확인. 달려! 아이, 둘 다 덤앤더먼가. 깍, 달려. 소세지 밟고 죽을 뻔했습니다. 소세지 밟고 죽으면 좀. 최신 영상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제가 빨리 열어야 될 것 같죠, 뭔가. 아, excuse me. 왠지 여기 숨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아닙니다. 다른 분들이 주신 아이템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열어야 될 것 같죠.
열었고. 일로 들어가야 되나? 그래도 오버워치 같은 경우 제대로 오는 거 맞겠죠? <laughs> 오버워치 같은 경우도 제가 그래도 마스터 정도는 가거든요. 아, 쓰레기장이네요. 쓰레기장. 아, 오케이, 오케이. 주방 거기네, 맞죠? 밑에 수채 구멍 있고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되겠네요. 아, 두 명이었구나. 어쩐지 한 명 아까 막 주방에서 이 칼질하고 있다가 제가 달려 왼쪽으로 갔는데 한 명 자고 있고 그랬잖아요. 엄청 부지런한 통통이가 아니었고 두 명이었던 겁니다. 설거지 중이고 이 구멍으로 뭔가 가란 얘기겠죠? 막혀있고. 오케이. 나가보겠습니다. 뭐 아니면 도죠. 깍! 자, 이렇게 거품 뒤에 숨어 있으면은 못 찾거든요. 안 보이죠, 이러면? 보이진 않는데 만져는 집니다. <laughs> 지나가세요. 오지 마세요. 아, 그렇네요. 근데 얘 왜 아까부터 자꾸 이 트리케라톱스 소리 같은 걸 내지? 한 명 뒤돌아봤고. 문제는 두 명입니다. <laughs> 야, 오지마. 어이, 엄청 빠릅니다. 그 긴팔 원숭이보다 더 빠릅니다. 해군이랑 같이 근무한 적이 있는데 해군분들 진짜 고생 많습니다. 어! 어느 군이든 다 고생 많죠. 그 배 생활이 맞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데, 저는 처음에 하루 동안 배 탔을 때 상륙함 탔거든요. 네. 와, 엄청 고생했습니다. 멀미 때문에. 자, 일로 왔습니다. 일로 가는 거 맞겠죠? 왼쪽에 아까 뭐 접시가 이렇게 쌓여있는 게 그걸 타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가라. 돈 말할 때 가라. 이거 뭔가 맞죠? 깍!
<laughs> 보면 어떡할 건데 손 대이냐? 좀 귀엽습니다. 맞죠? <laughs> 이게 뭐 내가 뭐 잘하고 있는 거 맞겠죠? 뭔가 놓치고 있는 건가? 자, 요까지 일단 맞게 왔는지 확인 한 번만 하고 올게요. 쓰레기장 갖고 뭔가 선반 밟고 올라가야 되는 것처럼 돼 있다고 했죠. 글로 가야 됩니다. 문제는 어떻게 가냐는 건데, 왼쪽으로 쭉 가야 됩니다. 여기서 안전하게 가야죠. 뭐야, 끝이잖아. 올라가지고 길을 펴라. 허리 펴 임마. 이게 뭔가 밟고 올라갈 것처럼 생겼죠. 제가 아까 저거를 가동시켜 줬으니까 엄청 돌아다니네. 여기서 죽어버리면 어디서 시작하는 거지? 좀 불안한 생각이 드네요. 지금이다! 아니. 아, 뛰어서 매달려야지. 어디 가냐? 아, 인생 타이밍이거든요. 하나, 둘, 셋. 아! 자, 잡고 계속 가줍니다. 어디서 떨어져라 뭐 요까지 못 봤거든요. 어디서 떨어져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야, 근데 접시는 어떻게 쌓았냐 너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난리 났네. 저거 끄면 되지 바보들아. 오, 여기까지 어떻게 왔냐? 잡히는 거 아니야? 안 잡히겠죠?
응, 아니야.
아, 그 전에 놔야 되는구나. <laughs> 잠깐만. 에이, 말! 에이! 에이, 아니지, 그는. 에이, 그 상도덕이 없어. 말! 상도덕이 없이. 오, 맞다, 맞다, 맞다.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니, 어디로 가란 말인데. 아니, 시작부터 이런 게 어딨냐. <laughs> 침착해. 여기까지 왔고, 계속 달려줍니다. 자, 계속 달리고, 이렇게 잡혀주면은 죽습니다. 이거 보여드리려고. <laughs> 아, 그래도 뭔가 좀 알겠죠? 자, 계속 달리고, 저기 매달려서 가야 됩니다, 보니까. 아! 얘한테 매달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쉽지 않네.
아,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 앞뒤 맞추는 게. 톰 크루즈 영화인데 24시간마다 죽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선생님. 에이. 에이. 에이, 이거 아니죠, 이거. 에이. 에이. <laughs> 아, 미치겠네. 자, 바로 달리겠습니다. 아, 유리 깨져가지고 저건 밟으면 안 됩니다. 느려집니다. <laughs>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야, 차라리 이래 죽을란다. 이거 한 번도 안 죽고 막 끝낸 사람 있고 그러더라고요, 게임을. 아니! 자, 잡혔죠, 이러면은. 이렇게 우물쭈물 됐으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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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잡았다! 아, 감히 얘기하는데 릴리트보다 조금 더 어렵습니다, 요거. 진짜로. 와, 땀이 엄청나네, 손에. 뭐야. 그냥 떨어졌습니다. 챕터 3가 끝났나 보네요. 아, 리틀 나이트메어 오늘 다 깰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안 됩니다. 안 되고. 안 됩니다. 일단 안 됩니다. 안 되고 너무 힘듭니다. 요까지 할게요. 리틀 나이트메어는 요까지 하고.